비트코인이 여기서 뭔가 올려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도 그건 다 개구라니까 속지 마세요, 여러분. 자, 먼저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지표는 헐밴드라고 하는 제가 요새 자주 쓰는 지표입니다. 이 헐밴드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헐 지수 이동 평균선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이 위아래 변동성을 확인하면서 추세를 판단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시면 지금 차트가 이 밴드의 바깥에 있다가 지금은 들어온 상태죠. 그리고 이 중심선에서 뭔가 지지를 받는 듯한 모양새를 띠고 있는데 이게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이 헐밴드에 대해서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 헐밴드는 시간대를 더 길게 봤을 때 이 지표는 더 정확한 추세를 보여줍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이 헐밴드 하단 밴드에서 차트가 마치 이끼로 붙어있는 듯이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 차트가 상승을 해주려면 이 밴드가 추세 밴드인 만큼 첫 관문인 이 하단 밴드를 통과해서 이 중심선까지는 다 줘야 추세를 어느 정도 끌어올려주려는 노력을 보이는구나 할 것 같은데, 그럼 이 중심선 가격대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중심선쯤에 대서 한번 찍어보면 계속 내려가서 아까는 칠십 점 구 케이였는데 지금은 더 내려가서 칠십 점 칠에서 칠십 점 육 케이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네, 한 시간 봉으로 지금 사이클에서 저항 라인 역할을 해주고 있는 라인이 바로 이 헐밴드의 네 시간 봉 기준의 중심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도사 김도훈입니다. 오늘도 수익 구간 맛깔난 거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수익 저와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는 의미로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영상에 좋아요가 쌓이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은데 그에 반해 없으면 너무 속상하고 서운하니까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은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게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니까 지금 배속해 보셔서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방금 이 헐밴드로 지금 차트의 상단에 저항 라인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 저항 라인과 같이 또 봐야 할 라인도 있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제가 사용 중인 채널선인데요. 보시면 정확히 이 파란색 채널선에서 저항을 맞는 게 보이시죠? 그럼 이 채널선은 언제부터 설정이 되어 있었냐? 이 채널선은 날봉으로 보셨을 때 이 과거 이천이십오 년의 일월 고점부터 해서 그 다음 고점 전 변곡점, 그리고 나왔던 고점까지 이어준 채널이고요. 이 원래는 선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 사이클에 맞게 줄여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보시면 이 라인이 설정이 되고 나서 아까 저항 역할을 해줬던 이 파란색 채널선에서 예전에는 정확히 반등이 일어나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여러분, 차트는 이 기울기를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매수세가 실려있던 라인이 이제 와서는 정확한 저항 라인이 되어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런 라인이 이미 과거에서부터 설정이 되어 있었고 이번에 저항을 한 번, 그리고 V자 반등 이후에 또 한 번, 두 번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저항이 일어나는 걸 직접 목격을 하셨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으세요? 그쵸? 다음 구간에서 또 여기서 저항이 일어나지 않을까 저절로 예측이 가능해지죠. 그걸 알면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 내야겠죠. 이 상단의 채널선에서 저항 이미 확인을 했고, 이 아래에는 회색 채널선에서 밟고 올라와줬고, 그 다음 또 노란색 채널선에서 지지까지 확인했으니 이 수익 구간은 자연스럽게 설정이 가능해지죠. 이렇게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각종 채널 혹은 지표들을 통해서 이 진입가와 목표가를 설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 혹시나 이 방을 들어오시게 되면 알림 설정은 꼭 해두시길 권장을 드려요. 자, 아무튼 지금 차트의 상단에는 상승을 해주려면 뚫어줘야 할 저항 라인, 먼저 이 파란색 채널 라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헐밴드의 네 시간 봉 기준 중심선, 그 테스트를 해줘야 할 라인이 바로 이 칠십 케이 라인이라는 거죠. 아주 의미가 있는 가격대죠. 근데 여러분, 지금 차트가 상승을 바라볼 수는 있을까요? 뭐 단기적으로는 유동성 흡수를 위해서 가능성은 어느 정도 보입니다만 지금 추세와 거래량으로 판단을 해선 당분간은 힘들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헐밴드 지표는 시간대를 높이면 높일수록 더 정확하고 추세 판단을 하기에 좋다고. 그러면 이 헐밴드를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이 중심선이 이 녹색선으로 계속해서 만들어졌던 것처럼 지금까지는 계속 상승 추세였습니다. 좋은 방향이었죠. 어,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이 헐밴드의 지표로는 웬만하면 하락 추세 신호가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 하락 추세 기간이 있긴 하죠. 어, 여기는 보시면 코로나 때 바닥을 기던 코인 시장이었습니다. 한 이 년 정도였죠. 이때가 비트코인의 암흑기였다라는 말을 지금 이 헐밴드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근데 지금 이걸 지금 차트로 가져와서 보면 네, 이렇게 바뀌기 쉽지 않은 헐밴드의 주봉 추세가 지금 바뀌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금 같은 하락장을 좀 재정비하고 자리를 다시 재배치해 주려면 또 하나의 관문을 넘어서야 돼요. 그건 바로 이 채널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채널은 비트코인의 전체 구간에 채널을 설정해 둔 건데, 비트코인은 이 채널 안에서 움직여야 계속해서 차근차근 올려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아래로 삐져나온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코로나 구간이죠. 이 암흑기였던 코로나 구간에 한 이 년 정도 이 채널선 바깥으로 이탈을 했었는데 지금 차트가 또 이 채널을 이탈하는 중이에요. 그럼 지금 비트코인은 암흑기로 가는 첫 계단을 밟고 있는 걸까요? 비트코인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이 채널 안에서 주봉으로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들어와줘야 자리를 다시 재배치, 재정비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래주지 못하고 이 채널의 바깥으로 계속해서 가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그 다음에 장기적인 사이클의 시작점, 다시 말해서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저점이 어디가 될까요? 그건 이번에 한번 찍었다가 올려줬던 구간, 이 과거에 유동성이 강하게 남겨졌던 이 세력들의 평단이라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의 최하단인 오십삼 케이까지는 하방 여력이 아직 남아있고 여러분도 이 가격대는 생각은 해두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근데 하지만 제가 빠진다고 해서 무조건 빠지는 건 아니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며칠 뒤에 또 기존 관점에서 추가를 또 해드리거나 수정을 계속해서 해가면서 계속 분석을 해드릴 거고, 이 차트가 지금부터 어떤 장이 나오든 간에 그 안에서의 수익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대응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 하단에 오십삼 케이까지는 열어두고 저점을 잡으실 순간에 이 세세한 진입가와 목표가, 그리고 매일매일 추가와 수정을 해드리는 관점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스터디방에 입장을 하셔서 대응을 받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어, 이 스터디방은 입장하시는 것부터 해서 이 안에서의 대응 받으시는 모든 것들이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어, 그래서 그냥 들어오셔서 구경만 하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뭐 불법이고 뭐 사기고 그런 리딩방 같은 것도 전혀 아니고요. 진입도 그냥 여러분이 하고 싶으실 때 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제가 생각하는 대로 타점을 봐드리거나 이 시황이나 차트 브리핑 같은 걸 해드리는 거고, 여러분도 그 타점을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신다면 직접 매매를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얼마를 투자하시면 제가 얼마로 불려드릴게요 이런 말도 전혀 안 합니다. 저는 이런 시스템도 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어디 가서 이런 말 하는 곳 있으면 진짜 주의하세요. 여러분, 이런 게 사기 코인 하는 거고 이거 다 돈 들고 날르는 곳입니다. 어, 제 스터디방은 어떠한 금전의 지출 없이 그냥 정보를 얻어내시는 방인 거고요. 그래서 그냥 구경하셨다가 참고하셔서 진입을 해보시거나 제가 차트랑 이런 지표 같은 거 설명드리는 거 보시면서 차트 보는 법도 조금씩 배워가시는 그런 여러분 투자에 유의미한 공부방이자 정보방인 곳입니다. 아, 그래도 나는 이 방이 뭔가 미심쩍다 싶으시면 그건 뭐 그냥 안 들어오시면 되는 거지만, 이렇게 무료 서비스를 운영 중인 제가 보기에는 이 좋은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시는 거 아니신가 안타까울 뿐입니다, 저는. 자, 어쨌든 간에 저희 스터디방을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영상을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렇게 제가 써놓은 글들이 보이실 건데요. 그럼 여기에 파란색 글씨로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간단한 작성을 하실 수 있는 작성란이 나오게 될 텐데요. 그럼 여기에 지금처럼 스터디방에 체크해 주시고 이 스터디방 주소 받으실 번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스터디방 무료 입장 신청 완료되시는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이 번호를 누락하시면 입장이 안 되십니다. 이게 제가 이 스터디방을 비밀번호 없이 운영을 하려니까 이 광고하시는 분들이나 아무나 들어오셔서 방 관리가 정말 쉽지가 않았거든요. 어, 그래서 진짜로 진지하게 수익 내보실 저희 구독자분들만 모시려고 이렇게 번거로우시고 조금은 껄끄러울 수 있겠지만 이렇게 번호를 남기시고 제가 스터디방 주소를 드리는 형식으로 입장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호는 여기 계신 분들의 간단한 신원 보장을 위해서 보관이 되지만 저 외에는 당연하게도 절대 타인에게, 제삼자에게 유출되지 않을 뿐더러 이 방을 나가시는 순간에도 개인정보도 같이 폐기가 되는 시스템까지 구축을 해놨으니까 이 개인정보 유출에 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서의 모든 것들은 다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안에서 꼭 매매를 하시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매일매일 구경만 하고 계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자, 아무튼 지금 네 시간 봉으로 차트를 다시 봤을 때 지금 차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헐밴드 안으로 들어오고 중심선까지 거치고 헐밴드 자체를 다 넘겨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그때는 진짜 강한 상승 추세다라고 생각이 들 텐데요. 근데 여러분도 추세를 뭐 판단하든 뭐하든 저처럼 이렇게 쉽게 하시기 위해서는 이 헐밴드가 먼저 있으셔야 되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께 이 헐밴드를 제가 제작한 만큼 그냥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 값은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로 받고 있습니다. 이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더 좋겠죠. 자, 어쨌든 이 지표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추세를 판단하는 지표로 아주 유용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한 시간 봉보다는 네 시간 봉에서, 그리고 네 시간 봉보다는 날봉이나 주봉 차트에서 보시는 게 더 장기적인 추세를 판단하시기에 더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용법을 잘 모르시더라도 이렇게 중앙선의 색깔이 바뀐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전환이 된다. 그럼 숏 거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초록색 선으로 바뀌었다. 그때는 롱 포지션 잡아주시면 될 정도로 아주 쉽게 사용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나도 한번 이 지표 써볼래요 하시는 분들은 예, 아까 보셨던 그 작성란에 오셔서 여기 프리미엄 지표 신청에 지금처럼 체크를 해주시고 답변과 함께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헐밴드 지표 신청이 되시는 건데, 이 구독 버튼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에다가 신청을 하셨다고 댓글을 한 번씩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독은 여러분이 지표값을 치르시는 거고, 이 댓글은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이신지 확인 후에 더 빠른 지표 전달을 위해서 작성을 요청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헐밴드 지표를 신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지금 영상의 댓글로 꼭 신청하셨다고 한마디씩 적어주세요. 자, 아무튼 이렇게 지표 신청을 해주실 수 있으실 거고, 다른 문의사항들도 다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뭐 간간히 이렇게 코인 추천 같은 것도 해드리고 하는데, 특히 여기 이 차트의 언어 강의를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답변과 함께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작성해주신 번호로 십 초도 안 돼서 문자가 한 통 갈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자동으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어, 그래서 그 간 문자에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 이거 이상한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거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강의 페이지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강의부터 해서 각종 지표들 보는 법들이 나열이 되어 있을 텐데 하나씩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들로 공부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런 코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전문적으로 차트를 보신다기보다는 이 차트가 아직은 좀 어렵고 아직 좀 생소한 부분이 많으실 코린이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에 이렇게 간단하게 강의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신청하셔서 한번 쓱 읽어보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근데 꼭 구독 버튼은 눌러주신 다음에 신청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아, 나는 이런 거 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좀 쉽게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위에 보이시는 제 업무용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문의 내용이나 필요하신 사항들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확인해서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계속해서 주시고 있는 상태라 이 답변이 조금 밀리고 있어서 문의사항 같은 게 있으실 땐 바로바로 전송을 해두시는 게 가장 빠르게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내용 정리 한번 해드리고 마무리도 하겠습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이 뭔가 만약에 올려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그건 추세 전환이 아닙니다. 이 헐밴드 이미 하락 추세로 꺾였고 네 시간 봉에서는 계속해서 저항받고 있고 이 주봉 차트에서도 추세가 전환된 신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비트코인의 전체 채널까지 이탈 중이었죠. 이 말은 뭔가요? 지금이 저점이다 하면서 올라탈 장이 아니라 더 아래는 없는지 계속해서 의심하면서 기다려봐야 되는 장이라는 겁니다. 이 중간에서 괜히 여기가 저점인 줄 알고 들어가면 딱 물리기 좋은 자리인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은 올라타는 매매가 아니라 이 밑에서 기다리는 매매가 맞습니다. 지금 차트에서 어설픈 반등 나오면 또 개미들 태우고 바로 던져버립니다. 이런 장에서는 방향 맞추는 사람보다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겁니다. 어, 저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자리를 잡아드릴 거니까 혼자 판단하시는 것보다 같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좋은 자리 나오면 스터디방에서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브리핑 영상에서 더 명확한 타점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차트도사 김도훈이었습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